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고위공직자 수사처에서 말이죠. 오늘 그러니까 일요일이죠. 오후 3시까지 윤석열 대통령에게 출석 요구서를 보냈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출석을 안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 수사를 공수처로 이제 이첩을 했고요. 경찰도 마찬가지로 이제 공조아마 수사본부를 설치를 해서 이제 구성을 해서 조사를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께서 이제 출석을 안 하시는 이유는 공수처의 출석 요구는 적법하지가 않다. 다시 말하면 이제 공수처법에 따르면은 공수처는 그 내란죄를 수사를 못하도록 되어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 윤 대통령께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공수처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공수처는 이제 직권남용에 대한 그 수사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직권남용을 수사를 하면서 내란죄가 관련 범죄로서 이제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다. 관련 범죄는 수사도록 되어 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그 관련 범죄로 생각을 해서 내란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참 이 법은 말이죠. 글자 그대로 법을 엄격하게 잘 지켜야 됩니다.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 말이죠. 제84조 아시죠? 거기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이죠. 공수처에서 자기들도 이제 내란죄 수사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직권남용의 죄를 수사하면서 그거와 관련된 범죄는 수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내란은 직권남용과 관련된 수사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출석을 해라. 막 이런 게 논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말이죠. 설령 관련 범죄로서 이제 수사를 할 수 있다고 보자고요. 보더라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헌법 84조에 의하면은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는 형사상 소추를 못 받는다, 받지 않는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공수처는 말이죠. 현재 대통령이 설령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서 직권을 남용한 부분이 있어도 수사를 못하잖아요. 이 법률보다도 헌법이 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검찰, 경찰, 그리고 공수처에서 지금 수사하는 것은 온당치가 않다. 괜히 말이죠. 주변을 때려서 시끄럽게 해서 자꾸 그 윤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어떤 음모자들이 말이죠. 윤 대통령이 빨리 구속이 되고 처벌이 되면은 이익을 볼 사람들이 자꾸 주장하는 대로 따라가면 되지 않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 주변 변호인들이 이야기했듯이 말이죠. 그 지금 경찰, 검찰, 공수처 수사보다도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탄핵 심판이다. 만약에 말이죠, 탄핵 심판에서 탄핵 소추 결의가 말이죠, 기각이 되면은 그냥 윤 대통령은 직무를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직권남용에 대한 조사를 하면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그 국회 소추 결의를 인용을 하면은 말이죠, 아, 이거는 내란의 혐의가 형성이 될 수 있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내란 수사를 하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야기를 하신 대로 헌법재판소의 심판 결과를 보고 검찰이나 경찰이나 공수처에서 수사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것이 좀 합리적인 생각 아닙니까? 자꾸 주변을 때려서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여러 헌법학자들도 그러고 다 그러잖아요. 지금 뭐 어떤 그 비상계엄 선포 자체는 국민을 놀랍게 하고 경제 사정을 어렵게 하고 대외적으로 이제 신용도를 떨어뜨리고 이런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사실은. 물론 그 반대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아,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윤 대통령이 헌법적 권한을 행사한 것을 내란이다, 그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다. 내란은 몇 번 얘기했듯이 말이죠, 국토를 참절, 어느 국토의 한 지역을 점령을 해서 거기를 이제 해방군을 세우거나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말이죠, 폭동을 일으킬 때 그때가 이제 내란입니다. 두 번째는 국헌을 문란했을 때, 국헌이라는 것은 말이죠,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법률 아닙니까? 바로 헌법입니다. 헌법을 문란했을 때. 자, 헌법을 문란했을 때는 말이죠, 그 국헌을 문란했을 때도 내전이 되는데, 지금은 말이죠, 국무회의가 이 계엄은 말이죠, 결의가 아니라 심의랍니다. 심의. 심의를 했고요. 전혀 문제가 없다. 만약에 비상계엄에 그 선포되는 요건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 바로 직권남용이 되는 것이죠. 이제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군 장성들 말이죠, 경찰청장, 또 서울지방청장 구속한 거 말이죠. 만약에 윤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말이죠, 기각이 되면은 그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란죄가 형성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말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민주당에서 말이죠, 야당 그 숫자 힘을 빌어서 무조건 막 탄핵하잖아요. 불안한 부분이 많습니다. 아, 야당 대표를 쳐다봤다고 말이죠, 탄핵 소추 결의를 하는데 이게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자, 이렇더라도 도덕적으로 비판하더라도, 도덕적으로 비난을 하더라도 말이죠, 법적으로는 어떻게 못하잖아요. 국회의원들이 헌법적인 권한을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비상대권은 말이죠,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적법하게 했느냐 안 했느냐는 말이죠, 직권남용이냐 아니냐 그걸 보면 되고, 그걸 가지고 내란이다, 내란죄다, 그렇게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자, 우리 더 이상 말이죠, 지금 무안에서 그 제주 항공의 사고도 있고 말이죠, 열심히 살아가야 되고 또 시끄럽게 해서 말이죠, 대외적인 신뢰도를 하락할 이유가 없습니다. 검찰, 경찰, 공수처 좀 잠잠해 계십시오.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심판을 보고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